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저는 부흥이 그 정의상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는 일, 성령이 그 능력으로 한 개인이나 다수의 사람들에게 동시에 임하시는 일을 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부흥을 비정상적인 흥분 상태로 치부하여 무시해버리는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성령을 소멸하는 죄를 짓는 듯한 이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그들이 거듭난 사람은 누구나 중생할 때 성령 세례를 받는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성령 세례를 받는 자들이다. 우리는 모두 이 세례를 받았다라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성령 세례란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사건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말합니다. 그렇다. 그것은 성령 세례였다. 우리 모두 그 세례를 받았다. 그것은 의식되지 않는 일이기에 그 사실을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성령 세례는 우리가 믿고 중생하는 순간에 임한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에 연합시키는 행위에 불과하다. 바로 이것이 성령 세례, 곧 하나님의 교회에 성령을 부으시고 성령으로 교회에 새롭게 세례를 주시며 능력의 세례를 주시는 일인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가 이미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그것을 구해서는 안 된다. 사람들은 다른 방식으로 같은 주장을 펴기도 합니다. 오순절 사건은 단 한 번도 일어난 일로서 다시는 반복될 필요가 없으므로 성령이 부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은 잘못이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오순절날 교회에 성령을 부어주셨다. 그 후로 성령은 계속 교회 안에 거하고 계심으로 또 성령을 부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사실상 잘못된 일입니다.
그런 종류의 설교가 대세를 이루고 있으니 사람들이 부흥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교회가 오늘날 같은 모습으로 전락한 것도 그리 놀랄 일은 아닙니다.